둘, up. 선생님 보고 up, up. 붙이면서 out edge up. 붙이면서 붙여. 양손 한쪽은 피고 꾹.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꾹. 더 앉아주면서, 더 앉아주면서 up, 꾹, up, 꾹, up. 바깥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넣어줄게요. 꾹 더 넣어야죠. Up, edge 세팅 후 하면서 골반 넣고, up, edge 세팅 후 하면서 골반 넣고, 엣지 세팅 후, 엣지 세팅 후, up, edge 세팅 후, up, edge 세팅 후. 하나, 둘, 상체 앞으로만 피고, 하나, 둘, 상체 고정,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디가 자꾸? 그래서 떨어뜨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꾹, 꾹, 꾹. 야, 어디가 근데 자꾸 왜 절로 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어? 구석이 좋아?